이번에도 어, 짐이 많습니다. 그래도 뭐 후딱 옮기면 되니까요. 슉! 쉽죠. 아, 이번 캠핑에 차돌박이 숙주볶음 소스를 준비할 텐데요. 아, 제가 기름기 있는 차돌박이 별로 좋아하지 않아서 음, 돼지고기 앞다리살 준비했습니다. 어, 앞다리살에 기름 살짝 붙어있는 걸로 달라고 해가지고 요리하면 맛있습니다. 고기는 삼백 그램 기준, 성인 한 이 인 기준 정도 되죠. 굴소스 한 스푼 반, 그 다음 맛술도 한 스푼 반,
아, 조금 더.
그리고 맛술 조금 더, 콜라도 조금 넣어줬어요.
그다음에
색깔을 위해서. 후추,
어, 저 덕유산에서 소스 만드는
허브솔트도 좀 넣고, 집에 있는 거 다 때려놨어 그냥.
어우, 저 끓는다.
간장 조금, 매실액. 이거면 끝입니다.
소스로.
간단하죠. 마지막 하나 남았어요. 어, 숙주볶음 하다 보면 물이 많이 생기니까 전분물도 준비했습니다. 밀가루랑 물 섞은 거예요. 근데 요리는 망했어요. 나중에 영상에서 확인하시죠.
아, 오늘은 어, 덕유대 야영장에 왔습니다. 아, 여기가 그 이맘때가 되면 저는 그 가을은 뭐 누구나 다 좋아하시겠지만 왜 그 저녁이 되면 코가 쇠해지면서 막 약간 찹찹부리한, 아니 찹찹부리가 아니고 뭐라 그래야 되나, 아 제가 또 경상도 사람이라 가지고 조금 코가 쇠해지는 느낌, 그런 차가운 느낌을 오련히 느끼고 싶어서 어, 덕유대 어, 여러 야영지 중에 삼영지로 왔습니다. 삼영지. 어, 인기가 가장 많은 사이트는 뭐, 뭐 전기가 되는 칠영지고요. 그 다음으로 이제 오영지가 인기가 많은데, 어, 삼영지를 제가 알게 되고 나서부터는 어, 다른 곳은 거의 안 가고 있습니다. 어, 안 가고 있는데 오늘은 이제 금요일 날, 어, 퇴근을 좀 일찍 하고 삼영지로 왔습니다. 비가 조금씩 내리고 있는데 아, 그래도 뭐 더 운치 있고 좋습니다. 해는 하나도 없어요. 오늘은 누구랑 왔냐면 요즘 자주 다니는 캠인데 제 첫째, 에, 여자친구 아빠예요. 어, 알지는 거의 뭐 한 십팔, 구 년이 됐네요. 예. 아, 근데 짐을 안 옮기고 뭐하나? 저 짐 좀 빨리 좀 옮겨봐요 좀.
그래서 이게 활용점정이야, 활용점정. 아, 이렇게 탁 짜서 섞어 먹으면 끝내줘, 끝내줘. 요거를 양상추에 싸가지고 한번 드셔보세요.
알겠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싹 까, 그냥 너무 맛있어가지고 싹 까.
싹 싹.
음.
자, 먹읍시다.
드셔보이소.
네. 잘 먹겠습니다.
조금 레몬을 뿌렸으니까 조금 섞어주고. 아, 숙주가 너무 죽었다. 아, 딱 싸가지고. 음.
아, 그 다음에 향긋하게, 향긋하게, 향긋하게 나오는데?
야, 내가 했지만 대단하다. 와,
이렇게 많이 딸려오네.
너무 맛있네. 어우. 야, 정말 맛있게 먹었는데, 아, 비닐까지 같이 요리를 했네. 진짜 정신없다 진짜.
와, 이게 도대체 뭔가요, 진짜.
이 고기가 어? 냉동 그 자른 상태에서 돌돌돌 말았네, 비닐에.
비닐을 통째로 그냥 볶아버리네. <laughs>
그러니까 이게 얇게 쓸이고 그 사이사이 비닐 넣어가 돌, 돌린 거네.
진짜 어이, 어이없다, 어이없어.
아니, 마, 맛, 맛있었어요, 그래도.
어, 다 버려야 돼, 이거 다 버려야 돼. 이거 못 먹어. 못 먹어, 못 먹어.
나, 나 모르고 맛있게 많이 먹었는데.
너무 충격이 심해서 참치를 바로 먹을 거예요. 저희 집 동네 근처에 가성비 정말 괜찮은 참치집이 생겼는데 전날, 어, 포장을 해서, 어, 바로 냉동을 시키고, 어, 출발하는 날 아이스박스에 넣어서 가져왔는데 거의 한 여섯 시간, 일곱 시간 지났나요? 음, 그래도 꽝꽝 얼어 있었어요. 어, 가격도 뭐 요접시로 한 세 번 정도 나왔으니까 양이 네, 오만 오천 원이면 어, 상당히 좋은 가격이죠. 부위도 굉장히 다양하고, 어, 만족했습니다.
와, 음,
끝내줘요? 끝내줘? 으씨, 으씨, 으씨.
아, 맛있다. 아, 너무 매울걸, 그렇게 하면?
아, 매워요?
아, 한번 보여줘, 여기.
아씨. 좀 더 넣을까?
음, 여기 한번 보여줘.
뺄까? 어, 뭐야?
음,
어?
음,
그 부분 기름기가 많은가요? 거기는?
조금 많을 것 같아, 이게. 어우, 때깔 봐. 아래서 위로 쫙.
응?
먹어보겠습니다. 자, 시아빠.
네.
지금 완전 알짜배기, 어? 볼살이랑 얘 뭐 얘가 오도로인가? 참치를 잘 안 먹어봐서 모르겠다. 하여튼 좋은 부위겠죠? 어?
내가 다 먹을게.
어, 요거만 남았어.
응, 내가 다 먹을게.
요거를 라면에 넣어서 처먹어.
그래?
<laughs> 아니면 계란, 계란을 붙여가지고 전을, 전을 구워 먹을까?
그, 그건 아닌 것 같아.
야, 빛깔 이쁘다. 와. 야, 진짜 이 계절이 쌀쌀해지니까, 어? 이런 거 포장해오고 너무 좋다. 안 그래요? 응?
쌀쌀한 날은 호빵.
호빵 같은 소리야. 이씨. 오, 오, 이쁘다.
님의 신청곡 동물원의 혜화동 들으셨습니다.
아까 우리 나무 해온 거 젖어 있어가지고 지금 말리고 있습니다.
응.
말리고 있어요. 장작을 이십 킬로그램나 사왔는데 지금 거의 다 떼가고 다섯 시, 다섯 시부터 뗐나? 현재 시간 몇 시? 아, 열 시 십 분 전이네요. 거의 한 네 시간 정도 뗐는데 거의 십 킬로그램를 벌써 다 태웠어요. 오늘 비가 계속 와가지고 아까 수렵한 나무를 말리고 있습니다. 저 좀 이따 또 쪼개야 돼. 아, 진짜 이 화목난로의 계절 너무 좋습니다.
시청 앞 지하철역에서 너를 다시 만났었지. 나의 꿈은 사라져가고 슬픈 마음이 깊어가는데.